자유의사에 의한 행위가 아니고 그렇게 하도록 결정되어 있었다면 책임도 죄도 인정되기 힘듭니다. 결정론과 자유의사의 문제입니다.
유아 연소교괴 살인죄로 기소된 남자가 법정에 섰다. 저는 그 행위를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몇 가지의 행동 중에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고 믿고 있었지만 실제로는 제 뇌의 특정 상태가 다음에 무엇을 일으킬까 하는 것은 물리 법칙에 의해 완전하게 정해져 있어 저는 그 결과에 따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제 의사라고 제가 느끼고 있던 것은 실은 뇌의 물리화학적 변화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도록 결정되어 있던 것이므로 저에게 책임은 없습니다. 자유가 없는 곳에 책임은 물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무죄입니다. 유죄 판결을 내리려고 하는 재판관은 이 피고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하면 좋을까?
우선 다음과 같은 대답은 어떨까? 당신의 뇌의 특정 상태가 다음에 무엇을 일으킬까 하는 물리법칙에 의해 완전하게 정해져 있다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당신의 뇌나 몸은 외계로부터 끊임없이 자극을 받고 있으며 주위의 환경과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계산에 넣지 않고 어떤 시점에서의 뇌 상태만으로 다음 상태가 결정된다라고 하는 말 따위는 실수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뇌 안에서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뇌와 몸이 외계와 상호작용하는 방법에 의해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다라고 바꾸어 말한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외계 그 자체의 변화의 방법이 물리 법칙에 의해 결정된다면 이 남자의 행동은 한 가지로 결정되어 있는 것이 되어 자유나 책임을 인정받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다음 대답은 어떨까? 양자역학에 의하면 소립자의 움직임은 한 가지로 결정되어 있지 않고 확률적으로 임의로 일어나고 있다. 당신의 뇌나 몸의 특정 상태로부터 다음 상태가 자동적으로 정해진다라는 것은 있을 수 없다. 그러니까 당신의 행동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가 가능한 것이다. 여기서 만약 당신이 유죄를 면하고 싶은 피고라면 어떻게 재반론을 펼칠 수 있을까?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것은 내가 자유롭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양자역학이 말하는 대로 나의 뇌의 변화가 확률적으로 우연한 랜덤한 소립자의 움직임에 좌우된다 라고 하는 것이 진실이라고 해도 내가 자유롭지 않았던 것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뇌가 소립자 레벨의 임의적인 원인이 결과를 결정하지 않은 것 같은 불가해한 확률 법칙에 따르고 있다고 하면 그야말로 나의 뇌는 나의 자유로운 움직임이 아니라는 것이 되겠죠.
나는 소립자의 구조는 전혀 모르고 소립자도 나의 형편 따위를 알 리 없습니다. 즉 양자역학의 비결정론이 올바르면 나는 소립자의 변덕스러운 움직임에 농락당하는 비결정적인 시스템 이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므로 나의 자발적인 의사에 의해 자유롭다는 것은 효력을 발휘할 방법이 없습니다. 피고의 이 재반론은 설득력이 있을 듯합니다. 결정론이 올바르다면 피고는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비결정론이 올바르다고 해도 피고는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어쨌든 피고는 자유롭지 않았습니다. 자유롭지 않은 사람에게는 책임을 묻지 못하고 피고는 벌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빠져나가려는 이 논리에 대해 새로운 반론으로 몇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 물리 법칙과는 다른 마음의 법칙 또는 영혼의 법칙이 작용하고 있어 그 법칙이 능동적으로 뇌의 제이의 행위를 결정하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마음의 법칙이 자유롭게 당신의 뇌의 움직임을 컨트롤해 행동을 결정했으니까 당신은 자유와 책임을 져야 합니다. 둘째, 당신은 자유롭지 않고 책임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그 인간관이 올바르다면 같은 인간인 재판관인 나에게도 같은 것이 적용됩니다. 나의 뇌와 환경으로부터 입력에 의해 완전하게 결정되고 있든지 또는 소립자의 임의적인 움직임에 의해 우연히 정해져 버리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나의 입에서 나오는 판결에 대해 당신은 나를 힐책할 수 없습니다. 셋째, 당신은 자유롭지도 않고 책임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책임이 없기 때문에 벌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인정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사회의 치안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당신에게 그만한 처치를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이대로 사회에 복귀하면 또 몇 번이라도 유괴살인을 반복할 것임에 틀림이 없다는 점에서 어떤 처치를 내릴지 결정합니다. 넷째, 당신이 특별한 인간이란 것은 사실이라고 합시다. 어쨌든 당신에게만 작용하는 어떠한 원인이 작동되고 있었던 것은 확실합니다. 당신은 그러한 상황과 우연하게 만날 그럴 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책임이라든가 죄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야말로 그러한 운입니다. 필연이든 우연이든 당신은 책임이 거론되는 운을 갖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 반론은 어떤가요? 순위를 매겨서 적합도를 평가해 보십시오.